난 대칭이 좋아. 정확히 왠지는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었어. 대체로 아이들은 지저분하고 자신의 것들을 잘 잊어버리잖아. 하지만 난 아니야. 난 모든 것에 제자리가 있다는 걸 알았고 내 방 모든 것들은 있어야 할 곳에 있었어. 내 부모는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. 내 조부모도 그걸 가지고 있지 않았지. 내 가족 중 단 한 명도 그걸 가지고 있지 않았어. 난 이걸 그것이라고 칭하기로 했어. 왜냐하면 이건 확실히 내 안에 있는 거였거든. 내 안에 살고 있는, 하지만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되는 밀항자. 이건 필요한 거야. 욕구라고. 완벽해지고 싶은 갈망. 바로 양쪽이 서로 완벽해지는 것. 그래. 그것 때문에 난 직업을 제대로 유지할 수가 없었어. 여자들도 다 떠나갔지. 왜냐면 걔네들은 그걸 나처럼 다룰 수가 없었거든. 솔직히 말해서 난 걔네들이 떠나는 걸 눈곱만큼도 신경 쓰지 않았어. 걔네들은 모두 엉망진창에 모든 걸 어렵게 만들었어. 걔네들은 자기 자리에 가만히 있지 않고 내 침대 자리를 굴러 넘어왔지. 걔네들은 싱크대 한편에만 그릇들을 남겨놓고는 나머지 싱크대는 채우지도 않았어. 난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걔네들이 떠날 때마다 난 집에 남아서 모든 것들을 고쳐야만 했지. 그네들이 떠났을 때 난 드디어 안도감을 찾을 수 있어. 물론 그 기분은 절대로 오래가진 못하지만 말이야. 결국엔 그건 다시 돌아오고 또 다른 고쳐야 할 뭔가를 찾아내지. 넌 그럼 걔네들을 견디지도 못한다면서 왜 굳이 그런 연인 관계를 찾으려 하는지 물어볼 거야. 왜냐하면 침대 한가운데서 움직이지 않은 채로 자는 건 나한테 있어선 꽤 힘든 일이거든.
그래도 연인관계 문제 빼곤 뭐 내 삶은 꽤나 순서에 맞게 돼 있어. 내가 왜 꽤나라고 말했냐면 사실 아직 해결해야 될 문제가 한 가지 남아있거든. 네가 보면 알다시피 난 홍채 이색증, 다른 말로 색이 다른 두 홍채를 가지고 있어. 내 오른쪽 눈은 수레국화 청색이고 내 왼쪽 눈은 담록색이야. 내 부모도 친척도 사촌도 다 수레국화 청색 눈을 가지고 있지. 내 초록 오른쪽 눈은 어긋난 거야. 이건 날 불균형하게 만들어. 매번 거울 속에 나를 들여다볼 때마다 날 똑바로 바라보고 있단 말이야. 이게 지금 내가 신경 쓰고 있는 것의 전부야. 내 작은 초록 실수 하나 빼고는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어. 처음에 내가 수저로 내 눈을 파낼 땐 그다지 아프지 않았어. 심지어 이게 뽁 하고 튀어나와서 내 뺨에 덜렁덜렁 매달려 있을 때도 하나도 아프지 않았다니까? 고통을 잊어버릴 정도의 충격이었을까? 아니면 이게 그것이었나? 난 내 시신경을 싹둑 잘라버리고 내 얼굴에 흐르고 있는 따뜻한 액체를 닦아냈어. 시각이 반으로 줄어든 건 꽤나 이상한 감각이었어. 그 남은 덜렁거리는 살쪼가리들은 이젠 비어버린 구멍에다 도로 집어넣었어. 뭐 그 다음엔 붕대로 상처를 감싸고 수저를 씻고 잠에 들었지. 오늘 난 굉장히 행복하게 일어났었어. 지난 수년간 잔 거보다 훨씬 개운하게 잘 잤거든. 난 고쳐진 거야.
침대에서 나와서 휘청거리며 화장실로 갔어. 온몸이 아파왔고 머린 부글부글 끓었지. 하지만 괜찮았어. 바로 잡았으니까. 화장실 불을 켰더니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눈부셨어. 난 피에 쩔어서 마치 테이프처럼 내 얼굴에 착 달라붙어 있는 붕대를 천천히 풀어냈어. 그리고 내가 거울을 바라본 순간 속이 뒤집어지는 걸 느꼈어. 나에게 대체 무슨 짓을 한 건지 난 믿을 수가 없었어. 내 왼쪽 얼굴엔 구멍이 있는데 내 오른쪽엔 없어. 불균형이라고. 또 두 번째 눈을 파내는 건 저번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었어. 내가 수저를 눈 밑으로 집어넣었을 땐 손이 막 덜덜 떨려가지고 몇 번이나 빗나갔다니까. 제대로 파낼 장소를 찾기까지 홍채에 3번 정도 상처를 낼 정도였어. 나머지 눈알을 꺼내고 난 다음에 난 마무리를 지으려고 가위에 손을 뻗었어. 어젯밤에 묻은 피가 날에 묻어 다 굳어서 그런지 그렇게 잘은 잘리질 않더라. 너도 알 거야. 왜 초등학교 시절에 선생님이 미술 프로젝트로 판지 자르게 하잖아. 그럴 때 왜 종이 한꺼번에 자르라고 하는데 가위가 못 견뎌서 잘 들지 않았던 적 없어. 그 날들이 막 서로 접혀가지고 종이는 그 사이에 낀 상태 말이야. 그게 내 눈 가지고 할 때 일어난 일이라니까. 그 시신경이 가위 날 사이에 끼어버린 거야. 내가 필사적으로 그 시신경을 빼려고 하다가 그만 피에 미끄러져서 바닥에 넘어지려고 했어. 내 반사신경이 바로 반응했고 난 내가 넘어지는 걸 막기 위해 내 눈을 놓아버렸어. 내 덜렁거리는 눈 아래 낀 가위의 무게를 견딜 수가 없었던 거지. 난 부엌에 가서 칼을 가져올 만큼 오래 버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. 그래서 잡아당겼어. 내 머리 앞쪽으로 곧바로 쭉 잡아당겼어.
내 머리 안쪽에서부터 살이 찢겨져 나가는 걸 느낄 수 있었어. 그게 찢겨지고 온 사방에 온갖 액체가 흩뿌려지는 걸 느꼈어. 난 내가 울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사실 피에서나 안구 유체에서나 눈물이라고 불릴 만한 게 없었어. 피투성이의 흔적들이 타일 바닥에서 찰박거리는 소리를 들었을 때 이제 난 모든 게 끝났다는 걸 알 수 있었어. 난 그것이 끝났다는 걸 알 수 있었어. 난 드디어 사람들의 끔찍하고 엉망진창인 균형 잡히지 않은 삶은 더 이상 보지 않고 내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거야. 그 마음이 나를 씻겨내렸고 이번이 마지막이란 걸 깨달았어. 난 이런 기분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었고 이 정도의 희망을 가져본 적도 없었어. 차갑고 축축하고 끈적한 내 화장실 타일 위에 누워있지만 난 드디어 한참 만에 행복해.